안녕하세요. 알스티비의 알스입니다. 오늘 제가 개봉해볼 statue는 사이드쇼에서 제작된 글래디에이터 헐크입니다. 헐크는 워낙에 유명한 캐릭터기에 모든 분들이 알고 계실 거라 생각이 드는데요. 글래디에이터 헐크 같은 경우에는 토르 라그나로크에서 나왔던 검투사 헐크를 생각하시면 좀 더 편하실 겁니다. 사이드쇼에서 제작된 글래디에이터 헐크는 과연 어떠한 모습일지 빠르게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gladiator hulk 같은 경우에는 아트박스가 들어있지가 않습니다. 글래디에이터 헐크의 구성입니다. 각각의 파츠들이 골고루 분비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정도 크기면은 박스 하나로 구성을 해줘도 될 것 같은데 파손 때문인지 박스 두 개로 나눠서 구성을 해줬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베이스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헐크의 베이스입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무게가 굉장히 무겁고요. 면적도 굉장히 넓어서 헐크를 올려두기에는 충분해 보입니다. 두 번째로 헐크를 베이스에 결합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헐크 같은 경우에는 이 오른발에 나와 있는 이 부분을 이 구멍에다가 얹혀놓고 오른손을 이 위에다 올려놓으시면 됩니다. 아, 근데 엄청 무거워가지고 진짜 조심스럽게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오른발이랑 오른손만 잘 맞춰주시면은 왼발은 굳이 신경 안 쓸 정도로 자연스럽게 거치가 됩니다. 다음으로는 베이스의 파츠들을 껴보도록 하겠습니다. 각각의 베이스 파츠들은 색깔별로 구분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각 색깔에 껴주시면 됩니다. 색깔이 좀 애매하게 헷갈릴 수 있는데 잘 보셔야 돼요. 이 파츠는 여기 보이시는 이 구멍에다가 넣어주시면 됩니다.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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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다음은 헐크 파츠들을 한번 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색깔별대로 껴주시면 됩니다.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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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그리고 헐크의 왼손. 야, 이거는 진짜 사람 맞으면 죽을 것 같은데요? 뿅, 뿅. 그리고 이번 글래디에이터 헐크 같은 경우에는 익스로 구입하셨을 경우 익스 헤드가 하나 더 들어있는데요. 일단 일반 헤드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 헤드입니다. 야, 일반 헤드도 굉장한 퀄리티를 보여주고 있죠? 갑옷 표현도요, 굉장히 깔끔해 보이고요. 아주 멋있습니다. 글래디에이터 헐크 일반 버전을 완성했습니다. 야, 일반 헤드만 봐도 굉장한 압도감을 보여주고 있죠? 엄청난 포스예요.
그럼 바로 익스헤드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익스헤드의 모습입니다. 익스헤드는 헬멧이 없고 포효하고 있는 모습의 헐크를 표현해줬죠? 한 성깔하는 헐크의 모습을 잘 표현해줬습니다. 일반 헤드와 익스헤드를 비교해보면은 일반 헤드도 나빠 보이지가 않죠? 오히려 일반 헤드가 헬멧을 쓰고 있어가지고 좀 더 이 글래디에이터 헐크랑 잘 어울리는 기분이 듭니다. 근데 지금 제 것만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 일반 헤드를 꼈을 때 이게 딱 들어가야 되는데 지금 이 부분 때문에 좀 덜렁덜렁 거리는 감이 있어요. 제 것만 그러는 거겠죠? 저는 일단 안정성의 문제도 있고 익스로 구입을 했기 때문에 익스헤드로 디피를 해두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번 글래디에이터 헐크 같은 경우에는 일반판도 충분히 이 글래디에이터 헐크의 매력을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일반판이 조금 더 멋있게 느껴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 여기 갑옷을 입고 있고 헬멧을 쓰고 있고 검투사의 이미지이기 때문에 이 모습도 나쁘지 않죠? 일단 전 익스헤드로 전시를 해두도록 하겠습니다. 사이드쇼에서 제작된 글래디에이터 헐크를 완성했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베이스부터 보시면요. 베이스는 검투장에서 헐크와 싸우는 외계 생명체를 표현해줬는데요. 지금 무지막지하게 얻어 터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이 외계 생명체의 표현은 깔끔하게 잘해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각각의 파츠들을 써가지고 촉수들도 잘 표현을 해줬고요. 단지 촉수들을 표현해줬을 때 이렇게 이어지는 이 부분들이 딱딱 들어맞지가 않고 이렇게 좀 벌어진다는 게 좀 옥이 튀긴 한데, 전체적으로 봤을 때 조형이 잘 나와준 만큼 도색도 깔끔하게 잘 나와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베이스의 컨셉도 그렇고 헐크가 크기 때문에 그 무게감도 엄청날 텐데 그 무게감도 안정감 있게 받쳐주는 굉장히 깔끔한 베이스의 모습입니다. 두 번째로 헐크를 보시게 되면요, 헐크답게 굉장히 크게 크게 표현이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헐크의 갑옷도 굉장히 깔끔하게 잘 표현이 되어 있고 그에 따르는 도색도 굉장히 깔끔합니다. 이것은 헝겊대기 재질을 표현한 조형인데 조형도 잘 나온 것만큼 도색도 이 헝겊의 느낌을 잘 살려줬죠? 약간 베옷 같은 느낌인데 그 베옷의 느낌을 굉장히 잘 살려줬어요. 이 허리에 두르는 이런 조형 표현이나 이렇게 멜빵띠 같은 거를 조형으로 표현해 준 게 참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파츠들을 쓰면서 표현력을 굉장히 풍부하게 하려고 노력을 했고, 망토나 이런 거를 요즘에 패브릭을 많이 쓰는 사이드쇼이기 때문에 이런 것도 만일에 패브릭에 써가지고 우리가 일일이 다 감싸고 쪼매고 이랬으면은 조금 아쉬웠을 것 같은데 이렇게 조형으로 깔끔하게 표현을 해준 것을 보면서 아, 이 부분은 참 마음에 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각각의 다른 재질들을 확실하게 표현해준 모습이 참 보기 좋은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신경을 많이 썼다는 게 느껴집니다. 헐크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꼭 필구해야 될 헐크 중 하나가 아닌가 그런 개인적인 생각을 해보네요. 과거 사이드쇼에서 나왔던 글래디에이터 헐크입니다. 이렇게 두 가지의 버전이 나왔었는데 지금 봐도 굉장히 멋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확실히 포징 하나만은 이번에 나온 글래디에이터 헐크가 좋아 보입니다. 사이드쇼에서 제작된 글래디에이터 헐크에 대한 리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컨셉과 조형에 있어서 과거작에 비해 상당히 발전된 모습을 보여준 헐크였고요. 개인적으로는 상당히 만족스러운 그런 스태츄들 중 하나였던 것 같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도 더 이쁘고 멋있고 알찬 스태츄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만 안녕.